올라가고 있습니다. 짱구님 살아 잊을만 하면 나타나네요. 계속. 진짜 저 프로필 사진을 어떻게 해야 될지. 처음에 짱구 사진인 줄 알았습니다. 지금 많은 선수들이 여기 이 유튜브 채널로 경기장 밖에서 보고 있습니다. 지금 같은 팀 동료들을 응원하기 위해서.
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는 양 선수의 두 번째 판 대결.
자, 잘생긴 기택이를 응원하기 위해서 기택이보다 좀 못생긴 효진이가 들어왔네요. 배지기 턱걸이
들배지기.
배지기. 자, 문기택 선수가 배지기 기술로 승리를 가져가면서 1대1을 만드네요.
들배지기를 성공했습니다. 1대1.
자, 1대1을 만드네요.